착하고 좋은 마음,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세상에서 착하고 좋은 사람이다, 착하고 좋은 마음이다 하면 대충 이런 사람이다 우리가 생각하잖아요. 법 없이도 산다, 나에게 참으로 잘해주는 분이다, 그런 거 있어요. 근데 성경에서 착하고 좋은 사람이다 하는 것은요, 세상에서 착하고 좋은 사람이다 하는 것과 달라요. 성경에서 말하는 착하고 좋은 사람은 누군가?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마음입니다. 둘째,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마음입니다. 셋째, 하나님 말씀 붙들고 인내하는 마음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받고 지키고 인내해서 말씀에 열매 맺는 사람이 착하고 좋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착하고 좋은 사람이냐, 악하고 나쁜 사람이냐 하는 것을 구별하는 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악하고 나쁜 마음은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는 마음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받지 않는 마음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안 지키는 마음이에요. 하나님 말씀 없이 인내하지 못하는 마음이에요. 그게 악하고 나쁜 마음이라는 거예요. 우리 김익두 목사님은 착하고 좋은 마음이었죠. 이 김익두 목사님은 황해도 유교 가정의 외아들로 태어났어요. 유교 집안이잖아요. 공자를 읽고 논어를 읽고 맹자를 읽고 그랬죠. 그리고 총명해서 과거를 보았습니다. 근데 과거 시험에서 낙방했어요. 아버지도 돌아가셨어요. 그때부터 이 김익두 청년이 고민하는 거예요. 인생이 무엇일까? 산다는 것이 무엇일까?
유교에서는 해답을 못 찾았어요. 그래서 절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불교에서도 인생이 무엇일까? 해답을 못 찾았어요. 그러나서 장사를 해요. 괜찮은 집안이에요. 그런데 친구가 와서 보증을 서달래요. 보증을 섰어요. 근데 사기예요. 그래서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재산까지 다 빼앗겼어요. 그리고 낙심이 돼가지고 그때부터 술로 지내는 거예요. 그리고 시장에 나가면 행패를 부리는 거예요. 그래서 소문났어요. 깡패 김익두다. 깡패 김익두가 오면 사람들이 슬슬 피해요. 여기까지는 김익두가 악하고 나쁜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이분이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변합니다. 시장에 갔는데 서양 선교사가 전도지를 나눠줘요. 그래서 그는 가지고 코를 풀어서 던져버려요. 근데 어느 날도 또 전도지를 나눠주는 거예요. 그날은 그냥 호주머니 넣었다가 집에서 봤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베드로전서 1장 24절에서 25절 말씀이 있는 거예요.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그래, 인생이 풀과 같지 시들고 마는 거야. 그래, 인생의 모든 영광이 꽃과 같이 언젠가는 떨어지지. 아무리 유명하다, 아무리 잘났다, 아무리 부자다, 아무리 똑똑하다 할지라도 그 영광은 언젠가 떨어지게 되어 있지. 공감이 가는 거예요. 근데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주의 말씀이 어떤 말씀이 있기 때문에 세세토록 있을까 궁금한 거예요. 근데 마침 그때 친구가 교회 부흥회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부흥회 갔습니다. 갔는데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꼭 자기한테 하는 이야기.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받았어요. 그리고 고꾸라져서 회개했어요. 선교사님이 따로 부르더니 성경을 선물로 줘요. 그래서 그날부터 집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는데 그 말씀이 자기한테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김익두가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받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아멘으로 받잖아요. 이게 뭐예요?
착하고 좋은 마음이 된 거예요. 두 번째는 우리 이 김익도 목사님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잖아요. 아, 자기가 은혜 받으니까 말씀이 믿어지니까 전도하고 싶은 거예요. 전도하고 싶어요. 그래서 시장에 가서 예수 믿으세요 하고 자기가 전도지를 나눠줘요. 사람들이 막 수군거리는 거. 쟤가 깡패 김익두야. 깡패 김익두가 예수 믿었대. 그리고 저러고 나오고 있어. 에이, 얼마나 가겠어. 깡패가 깡패지. 사람들이 신임을 안 해요. 근데 이 김익도 청년, 이 김익도 성도가 이게 진심이에요. 그래서 매일 나와서 이게 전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이 그렇게 친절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시 수군거려요. 야, 김익두가 정말 변했다. 예수가 누구길래 김익두를 변화시켰냐. 그래가지고 전도가 돼요. 그리고 조그만 농촌교회에서 전도사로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 하다가 정식으로 평양신학교 입학해가지고 목사님이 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생활이 된 겁니다. 세 번째는 우리 김익두 목사님이 하나님 말씀들 붙들고 인내해요. 이분이 부흥사가 되어서 전국에 다니면서 예수님 전하잖아요. 서울 승동교회에서 서울시 연합집회를 한 거예요. 10,000명이 모였대요. 교회가 작기 때문에 마당에다가 멍석을 깔고 10,000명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듣는데 놀라운 역사 나타나서 회개하고 거듭나고 병자가 치유받고 막 그런 거예요. 서양 선교사들도 보고 놀란 거예요. 이제 우리 김익두 목사님이 서울 승동교회 담임 목사가 됐어요. 근데 일제시대잖아요. 신사 참배 강요하잖아요. 거부해 목사님이. 그러니까 일본 순사가 잡아다가 한 달 동안 갖은 고문을 다해요. 완전히 목사님이 피폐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내주면서 서울을 떠나라. 그래서 목사님이 황해도 골짜기 들어가가지고 이제 몸을 추스리고 매일 바위 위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제 몸이 회복되어서 목사님이 다시 이제 목회를 해요. 그런데 시골에서 목회하는데 일본 순사들이 소문을 낸 거예요. 소문을.
부흥회 다니고 그러니까 소문내요. 뭐라고 소문내느냐? 김익도 목사가 신사 참배했다 소문내는 거예요. 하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소리 듣고 뭐라고 그래요? 아, 그럴 사람 그럴 뿐이 아닌데. 또 한데는 역시 김익도 목사님도 할 수 없구만, 안 되는구만, 그러면서 신사 참배했다고 비난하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은 하나님 말씀 붙들어요. 말씀 붙들고 인내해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봐라. 누가 뭐라 할지라도 예수를 바라보고 늘 오직 예수를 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북녘 땅에 공산 정권이 세워졌잖아요. 그래서 김일성이 이게 기독교 연맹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기독교 연맹 총회장을 김익도 목사님이라고 써놓은 거예요. 뭐 김익도 목사님 알지 못하는데. 그래서 이제 소문났잖아 이제. 그러니까 또 거기서 야, 그럴 뿐이 아닌데, 아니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공산당한테 어떻게 협조할 수, 아, 그럴 뿐이 아닌데, 아니야, 그분도 어쩔 수 없었을 거야, 별 수 없네, 아, 공산당에 협조했네. 그래가지고 또 비난하는 거예요. 그런데 목사님이 하나님 말씀 붙들고 인내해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리고 오직 목회 전념해요. 아, 근데 이제 6.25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인민군이 밀고 내려오잖아요. 유엔군이 참전해가지고 또 유엔군이 밀고 올라가잖아요, 북한으로. 아니, 조금 있으면 통일될 뻔했잖아요. 아, 근데 그때 우리 김익도 목사님이 새벽기도 끝나고 강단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새벽기도 끝나고 나서 교인들 몇 명이 성전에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근데 인민군이 총 들고 돌아와서 목사님을 총으로 쏘고 교인들 5명을 총으로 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순교하고 교인들 5명이 순교한 거예요. 그러니까 김익도 목사님이 신사 참배했다, 김익도 목사님이 공산당에 협조했다, 갖가지 말이 있었지만 그분은 말씀 붙들고 끝까지 주님만 전념했더니 뭐예요? 순교로 증명한 거예요. 협조했으면 왜 총 들고 나와서 죽였겠어요?
자, 우리 김익동 목사님이 착하고 좋은 마음이다. 하나님 말씀을 받았다. 하나님 말씀을 지켰다. 하나님 말씀 붙들고 인내했다. 그래서 그가 맺은 열매가 뭐예요? 그가 맺은 열매가 뭐예요? 순교입니다. 그리고 그가 평생에 전국을 다니면서 1000만 명 이상의 사람들에게 예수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예요? 착하고 좋은 마음의 열매예요. 아브라함은 착하고 좋은 마음이죠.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을 받았어요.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라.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4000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예전에 우리도 있잖아요. 어느 마을에 가면 이씨 마을, 어느 마을에 가면 전씨들이 모여 사는 마을. 그 예전에는요, 모여 살아야 돼요. 왜냐? 이게 친척들이 모여 살고 씨족들이 모여 살고 가족들이 모여 살아. 왜냐? 사람들이 별로 안 사는 시대이기 때문에 짐승의 공격이 있어요. 모여 살아야 막을 수 있어요. 강도가 와요. 경찰이 어디 있습니까? 강도가 와요. 모여 살아야 막을 수 있어요. 뭐 돌 하나 옮기고 나무 하나 옮기려도 여러 사람이 함께 힘을 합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모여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고향을 떠나라, 친척집을 떠나라, 그게 뭐냐? 죽을러 가라, 미쳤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을 받았어요. 친척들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했어요. 친척의 보호를 받기보다 하나님의 보호를 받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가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 말씀 받고 고향을 떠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았잖아요. 자, 우리가 섬기는 라이베리아 이기준 선교사님 계시잖아요. 이분이 7년 전에 바울 선교에서 선교사 훈련 받았어요. 근데 바울 선교에서 파송을 하는데 어디로 파송하느냐? 라이베리아로 파송한 거예요. 듣도 보지도 못한 곳이죠. 그러니까 아프리카가 가난한데 라이베리아는 아프리카 중에서도 가난한 나라예요. 그래서 이제 이기준 목사님이 사모님하고 두 딸을 데리고 라이베리아 딱 내렸는데 라이베리아 공항이 직영 버스 터미널 같이 생겼더래. 그리고 전기도 잘 안 들어와.
그 라이베리아에 선교사님이 세 가정이 있는데 그게 한국 사람 전부예요. 그 이제 선교사님이 이제 차를 가져와서 차를 타고 가는데 가다 보니까 경찰이 딱 잡아요. 그리고 경찰이 데리고 가는데 으슥한 창고로 데리고 가는 거예요. 이거 왜 그런가? 그랬더니 돈 내라는 거예요. 강도가 무서운 게 아니라 경찰이 무서워요. 그 이제 수도인데 하루에 그저 한 4시간 전기가 들어온대요. 부잣집은 차가 있는데 차를 집안에다 감춰놔요. 왜냐? 밖에 있으면 배터리도 떼어가고 그 다음에 타이어도 빼가고 남는 게 없어요. 그냥 백성들이 한 끼 먹어요. 좀 산다면 두 끼 먹어요. 먹는 것이 부실하고 일자리 없어요. 그냥 누워 자. 그런 날에 간 거예요. 근데 뭐 몇 교회가 선교비를 대줘가지고 갔는데 IMF라고 그러고 선교비 끊어지고 또 성전 지었다고 이자 내야 된다고 선교비 끊어지고 그래서 살기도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그때 마침 우리 옥곡교회 연락이 온 거예요. 선교하겠다고. 그래서 그 목사님 사모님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았구나. 하나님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구나. 큰 위로와 힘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조 목사님이 하나님 말씀 받고 거기까지 간 거잖아요. 나는 미얀마 가고 싶은데, 나는 동남아로 가고 싶은데, 그 생각보다 하나님 말씀 붙들고 아프리카에 간 거잖아요. 그게 뭐예요? 착하고 좋은 마음이에요. 자, 아브라함이 착하고 좋은 마음이죠. 하나님 말씀을 받았죠. 말씀을 지키죠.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도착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제일 먼저 한 게 뭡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예배 드렸죠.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예배 드렸다는 것은 세계적인 사건입니다. 왜냐? 온 세계가 영적으로 캄캄해요. 그래서 그 누구도 하나님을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고 그 누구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없습니다. 근데 이 캄캄한 지구상에 반짝반짝 빛이 나기 시작해요. 왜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엄청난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을 지켜요. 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올 때 조카 롯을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롯이 소돔성에 살아요. 근데 이 소돔성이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있어요. 얼마 안 있지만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왜냐? 너무나 타락했어요. 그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가정에 하나님의 사자가 왔어요. 롯을 데리고 나가려고요. 근데 소돔 사람들이 이 롯의 집을 둘러쌌어요. 애들부터 어른까지 둘러쌌어요. 그러면서 뭐라 하냐? 그 사람 왔잖아요. 왔잖아. 하나님의 사자 왔잖아. 그거 못 보던 사람인데 색다른데 끌어내. 우리가 상관하리라 그랬어요. 성경에. 상관한다는 건 뭐예요? 성폭행한다는 거예요. 끌어내라는 거예요. 색다른 거 왔으니까 끌어내. 우리가 성폭행하고 싶어가지고 애들부터 어른까지 와서 끌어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남자예요. 동성애 성폭행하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타락한 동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심판을 준비하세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뭐예요? 그래, 너희들 그럴 줄 알았다. 그래, 이 썩은 세상 심판 받아야지. 그러면 돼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중보기도 하는 거예요. 왜? 그가 말씀 받았어요. 말씀 받았는데 그 말씀이 뭐냐? 네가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받으리라. 모든 민족이 복을 받는다고 그랬는데 소돔성도 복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해요. 하나님, 의인과 악인을 함께 심판하시면 안 되잖아요. 소돔성에 의인 50명을 찾으면 용서해 주실래요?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대요. 아브라함이 두 번째 중보기도합니다. 하나님, 50명 중에서 5명만 부족하면 어떻게 하실래요? 45명 찾으면 용서하신대요. 세 번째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합니다. 하나님, 40명 어때요? 하나님께서 40명 있어도 용서하신대요. 아브라함이요, 네 번째 기도, 하나님, 하나님, 노하지 마세요. 30명, 40명, 30명 어떨까요? 20명 어떨까요? 그러다가 여섯 번째 가서 뭐냐? 하나님, 마지막으로 기도할게요. 소돔성에서 의인 10명을 찾으면 어떻게 하실래요? 하나님께서 의인 6명, 10명만 있으면 그들을 보고 용서하시겠대요. 그렇게 아브라함이요, 소돔성의 구원을 위해서 중보기도해요.
이건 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 받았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모습이에요. 우리가 세상을 보면서 참 수악한 일도 많다, 그런 얘기를 해요. 수악한 일도 많다 이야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수악한 세상이 건강하고 바르고 아버지 하나님 평안한 세상이 되려고 우리가 깨어서 기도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모습이에요. 누구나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이고 그 마음이 착하고 좋은 마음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 붙들고 인내해요. 처음에는 인내 못했어요. 하나님 약속했어요. 아브라함아, 네가 큰 민족이 될 거다. 네 이름이 창대케 될 거야. 천하 만민이 너로 말미암아 복받을 거야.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큰 민족은커녕 자녀가 없어요. 초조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아내 사라가 좋은 안을 내요. 그 뭐냐? 여종이 있는데 여종을 통해서 아이를 얻자는 거예요. 아브라함 씨니까 자기 힘이 틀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여종을 통해서 아이를 가졌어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계획대로 잘 됐어요. 계획대로 잘 됐습니다. 그런데 이 여종이요, 아이를 갖다 돌변하는 거예요. 안방마님 노릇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라하고 여종하고 그냥 으르렁거리는 거예요. 가정의 평화가 깨진 거예요. 홍역을 단단히 치렀어요. 왜? 하나님 말씀 붙들고 인내하지 못해가지고 엄청 힘들었어요. 근데 아브라함의 나이가 100세입니다. 사라의 나이가 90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었어요. 이삭을 낳았어요. 기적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근데 그 아들이 얼마나 귀한 아들, 그 아들 얼마나 사랑스러운 아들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불러요. 아브라함아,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바쳐라. 제물로 바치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 받아요. 얼마나 의심하여, 얼마나 화가 나요. 하나님, 너무나 잔혹합니다. 하나님, 큰 민족이라는데 이거 죽으면 뭐가 남습니까?
할 말 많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오직 하나님 말씀만 받아요. 내 아들 이삭을 바쳐라. 그리고 아브라함이요, 하나님 말씀 지켜요. 아침 일찍 이삭을 데리고 집을 떠나요. 아, 소풍 갑니까? 아침 일찍 가고 아침 단단히 먹여서 가야지. 얼마 있으면 죽는데. 점심 늦었으니까 점심이라도 먹여서 보내야지. 오늘은 날씨 오니까 내일 가야지. 차일피일 미루잖아요. 죽으러 가는데. 근데 아브라함은요, 하나님 말씀 받아서 하나님 말씀을 지켜요. 그래서 아침 일찍 떠나는 거예요. 그리고요, 무엇보다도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 붙들고 인내해요. 하나님이 지시한 땅에 가려면, 모리아산에 가려면 3일 길이에요. 3일을 걸어요. 근데 그 3일이 뭐냐? 3년이고 30년이고 100년이에요. 아브라함이 100살에 얻은 아들이요. 이 아들 데리고 3일길 가는데 100년 같아요. 그런데 주저앉지 않아요. 뒤돌아서지 않아요. 그리고 모리아산에 올라갔어요. 갔더니 하나님께서 수양을 예비했어요. 제물을 예비했어요. 그래서 이 아버지와 아들이 이 수양을 잡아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리아산에서 준비하고 계신데 하나님 말씀 받았을 때 하나님 너무나 잔혹해요. 하나님은 지금 모리아산에서 제물을 준비하고 계신데 내일 가자, 모레 가자. 하나님은 모리아산에서 제물을 준비하고 계신데 더 이상 못 가겠다. 주저앉아버려요. 왜 그럴까요? 말씀 붙들고 인내하지 못해서. 그런데 아브라함은 말씀 붙들고 인내했더니 가보니까 하나님이 제물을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눈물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자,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 받았다. 하나님 말씀 지켰다. 하나님 말씀 붙들고 인내했다. 그래서 열매 맺어서, 말씀에 열매 맺어서 그 말씀의 열매가 뭡니까? 믿음의 조상되었어요.
믿음의 조상 되었어요. 믿음의 조상이란 건 뭐냐? 믿음 생활 어떻게 해야지? 아브라함처럼 해. 믿음의 시범을 보는 거야. 시범 적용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어떻게 해야 돼요? 아브라함처럼 하면 돼. 그런 얘기. 믿음의 열매를 맺은 거예요. 사랑하는 하나님의 가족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마음 주었어요? 착하고 좋은 마음 주었어요. 착하고 좋은 마음 주었기 때문에 이 주일날 시간을 내서 말씀을 받으러 온 거예요. 착하고 좋은 마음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래, 나도 말씀대로 살아야지. 착하고 좋은 마음 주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 나이 먹을 때까지 말씀 붙들고 여기까지 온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의 열매를 풍성히 맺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죠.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우리에게 착하고 좋은 마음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아멘으로 은혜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게 하시고 인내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직 부족해서 풍성하게 열매 맺지 못했지만 인내해서 풍성한 말씀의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